자, 유의변신을 향해서 오늘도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스텝. 저의 계획은 일단은 이십 드 가기까지 아홉 번 남았는데 이 안에 일단은 도전해가지고 한 장만 떠주면은 세 장 되고 천 장 찍어가지고 네 장 되면은 일단은 유의변신 자체는 뽑아낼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각성하려면 한 마리가 더 필요한데 그거는 뭐 나중에 천천히 생각해 보려고요. 자, 일단은 유의변신 가야 되니까 뽑기권 백삼십팔 장 됐고요. 카드 제작증표 요거는 이제 시간의 균열이었죠. 이 평신 같은 벨트, 영웅 벨트 뽑기로 나오는 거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거 벨트 도전하겠습니다. 원래대로 하면 변신 뽑기권을 하지만 어쨌든 요렇게 뽑아가지고 스물네 장에 그 다음에 백삼십팔 장의 티켓은 여기에서 자연빵으로 증대 칠 대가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. 요걸로 갑니다. 여기에서 이 변신 카드가 이제 전설이 만약에 뜨더라도 존나 많이 뜨는데 그 중에서 어쨌든 혹시라도 떠준다 그러면은 증대랑 칠 대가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줍니다. 요걸로 가져가줘요. 수삼이도 있는 증대 칠 대가 없냐고요? 수삼이는 돈 주고 뽑았잖아요. 한 번 클릭에 이백만 원짜리 총 구투 해가지고 두 장 뽑아서 돈 많이 벌었죠. 이렇게 운빨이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. 하지만 저는 도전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운빨 자체를 기대하지 않습니다. 저는 그것보다 더 낮은 확률인 자연빵 뽑기로 한번 재미를 볼게요. 자, 일단 이가신용으로 해가지고 최상급 성물 픽업팩 요거부터 한번 가겠습니다. 여기에서 유일하게 빵꾸나 있는 테베 아누비스의 벨트. 저기에서 영웅카드가 잘 나와주긴 했는데 딱 이 벨트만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요. 요것만 뽑으면은 얘도 컬렉션이 뭐 덱스 올라가고 스턴 내성에 올라가서 얘를 뽑아내야 되는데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. 영웅이 두 장 나오되 그게 벨트였으면 좋겠습니다. 돈 벌고 들어갑니다. 가자. 자, 일단은 고급 녹차라떼로 시작하는데 다 필요 없이 영웅이 딱 두 장만 나와주면 되고 기대값만큼만 나와주면 되고 벨트가 나와주면 된다. 아, 그렇지. 나이스 벨트. <laughs> 홀리 쉣. 자, 원하던 벨트가 나와주면서 오늘도 돈 벌고 갑니다. 그렇지. 결국에는 해내거든요. 컬렉션 깔끔하게 어, 먹어줍니다. 스턴 내성 공포 내성 이 퍼센트 이백만 원, 덱스힘 인트 하나씩 백만 원, 무게 보너스 삼백, 삼십만 원, 근거리 명중 나한텐 필요 없고요. 근거리 데미지 근거리 명중 내가 만약에 광전사 가면 버는 거죠. <laughs> 좋습니다. 우리 개돼지식 계산법으로 일단 오백 벌고 들어갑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영웅 성물 결국에는 풀 컬렉을 찍어줍니다. 서른다섯 장에 서른다섯 장 완료. 결국에 나와졌네요. 자, 이제 다음 코스로 가야죠. 메인 이벤트입니다. 자, 영웅 열네 장만 나오면 됩니다. 혹시라도 전설이 한 번이라도 뜬다면은 증대 칠 대가 떠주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고, 하지만 확률 자체가 아무리 낮은 확률의 사나이인 가오나시티지만은 전설이 뜨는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, 그 중에서도 증오의 데스나이트가 뜨는 확률이 영 점 영영영이영 퍼센트 사실상 안 준다는 얘기죠. 그래도 도전은 해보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열네 장 영변이 최대한 빨리 나와야 된다. 그렇죠. 일단 세바스찬 어서 오고. 그렇죠. 두 장째 좋습니다. 자연빵으로 최대한 많이 나와야 전설 도전을 많이 할 수 있고, 전설 도전을 많이 해야지만이 안 나오더라도. 그렇죠. 세 장째 좋습니다. 네 장째 나와주고요. 자, 이러면 이제 앞, 그렇죠. 다섯 장째 말 끝나기가 무섭습니다. 그렇죠. 좋습니다. 여섯 장째. 야, 형님 누구십니까, 형님? 아이, 또 패키지 값에 달달하게 보태서 쓰겠습니다, 형님. 어, 뭐지, 형님? 아, 이십만원 형님께서 이런 원, 응디시티 형님께서 이런 원. 씨발, 이런 짓거리 할 바에는 좋아요나 눌러줘라, 형. 어? 뭐하러 씨발 계좌까지 들어가서 아이디 바꿔가지고 이런 보내면서 낄낄낄 가오가 이거 읽으면서 막 좋아해주겠지? 그냥 조짓거리 할 바에야 그냥 좋아요 엄지 버튼이나 한번 눌러주세요, 형님. 자, 좋습니다. 어쨌든 총 열일곱 장 자연빵 뽑기로 해가지고 열일곱 장을 획득을 해줍니다. 스르륵 가져가 주고요. 자, 일반 합성 빠르게 보내고요. 희귀까지는 스피디하게 넘기겠습니다, 형들. 포인트는 영웅부터니까. 요새는 한 방이 대세라고? 오케이, 그러면은 한 방에 갈게요. 서른세 개 중에서 세 장, 최소 네 장은 나와야 손해는 안 보거든. 가자. 아, 씨발 진짜 저 병신 같은 매니저 새끼를 바꾸던가 해야지. 도움이 일도 안 되네, 이렇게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자, 괜찮습니다, 형들. 왜냐하면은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영웅 뽑으려고 지금 이 도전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전설이 나오면 되는 겁니다. 총 여섯 번 도전에 실패까지 합치면은 여덟 번 도전이 가능하거든요. 여덟 번 도전에서 여기에서 전설이 두 장 나오면 영웅 세네 장 안 나온 거 이해할 수 있어요. 자, 신화와 전설만 잘 뜨면 됩니다. 지금 오늘 세 장 세 장 전법이 영 시원찮거든요. 오늘은 두 장 전법으로 갑니다. 제발 한 방에 하라고요. 닥치세요. 저도 모르면. 방금 전에 씨발 교훈을 못 얻었냐? 어? 희귀카드 임마 서른세 장 돌려가지고 두 장 나왔는데 그걸 보고도 한 번에 돌리라고? 대가리를 돌려버릴라 이씨. 보세요, 그냥 닥치고. 자, 갑니다. 요정 엄마나무 앞에 가자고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저는 여기가 좋습니다. 결과론적으로 잘 나오면 내 탓이야. 남자는 촤! 한 장 먹고 들어가면 마음이 편해지는데 전설만 잘 나오면 된단 말이지. 전설! 아, 한 장씩밖에 없어, 병신 같은 게. 자, 괜찮아요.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결과론적으로 한 장 이상만 나와주면은 되는 거야. 다시 한번 이트 도전 가봅니다. 남들이 아니다 뭐다. 어차피 개별 운빨이야. 전설! 야, 네 장 중에 한 장인데 이번에는 한 장만.
야, 그래도 도전은 해봐야 되지 않냐. 한 장만 주라. 한 장만 주세요. 그렇지, 일단 한 장. 자, 이거 모른다. 자, 말씀드렸죠? 뭐 한 번에 해라, 한 개씩 해라, 염병 떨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 하려니까. <laughs> 자, 쌍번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. 왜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? 쌍번개가 나올 리가 없죠. 너무 욕심부리는 거예요. 여기에서만 한 번 더 나와주면 됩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한 장만 더 나오면 돼. 전설! 괜찮아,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나 가오나시티 버저비터의 남자. 한 장만. 아, 어린 반프너치도 없네. 이러면 이제 진짜 뭐 그 방법까지는 안 하려고 했거든요. 얘를 변코 몰빨 갑니다. 어차피 면코가 없으니까. 변코 삼백육십만 개. 다섯 장 제작이 되고 사만 개 필요하다고. 야, 이왕이면 여섯 장 가자. 변신코인 하나 받아가지고 여섯 장 땡길게요. 다 깠습니다. 자, 천상의 기사 여섯 장. 이러면은 다시 한번 이트 도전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. 결과론적으로 이제 뜨냐 안 뜨냐의 문제지만, 뜨기만 하면 일단 신화도전 일 트는 해볼 수 있어. 거기에서 떠주면은 천 장 찍어가지고 유일변신 맞아 있거든요. 끝까지 한번 땡겨 쓸게요. 한 장만 더 나오면 돼요. 갑니다. 전설! 전설! 그렇지! 팔 강짜리! 하하하하하하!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뚫어버린 남자. 그게 접니다. 하하하하하하! 자, 바로 원거리 명중 일 올라가지고요. 원거리 데미지 하나 올라가지고 리덕 무시 하나에 피브이피 리덕 무시 하나. 이겁니다, 형들. 이 맛에 하는 거야. <laughs> 어차피 신화변신 도전은 뭐 이백만 원에 뭐 도전 내역 되겠냐. 그냥 전설이라도 한 장 줬으니까 thank you합니다 하는 거지. 깔끔하게 쌍 글루딘 저주 팔 만들어주고요. 한 달 지나봐라 수삼이가 가오 만피록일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참교육 하려고 아직까지 이길 때 가가지고 계속 때려주고 있습니다. 왜냐면 한 달 뒤에 쳐맞을 때에는 안 싸울 것이기 때문이죠. 자, 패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. 질 것 같으면 안 싸우기 때문에 결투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. 그게 접니다. <laughs>